자, 이천이십삼 이십사 시즌 분데스리가 이번 시간에는 이재성 선수 마인츠 어, 시즌 결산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요거는 뭐 어, 일단 가장 큰 이슈는 그거죠. 마인츠가 전반기에 너무 못했습니다. 정말 누가 봐도 강등이 될 수밖에 없는 팀이었고 시즌 도중에 감독을 무려 정식 감독을 두 번이나 바꾼 팀인데 정말 그 세 번째 감독이 오고 나서 극적인 반전을 하면서 정말 영화처럼 잔류에 성공을 했습니다. 열여덟 개 팀이고 십칠 위부터 다이렉트 강등, 십육 위가 플레이오프인데 무려 십삼 위까지 올라와서 시즌을 성공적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어, 이재성 선수가 어, 이번 시즌 도중에 재계약을 했잖아요.
네, 초반에. 네.
예, 재계약을 해서 이제 서른두 살인데 그 뒤까지도 굉장히 보장이 되는 그런 재계약을 했는데 그만큼 팀에서 차지하고 있는 어떤 입지, 위상 이런 거를 확인할 수가 있는 조치가 아니었나 싶은데 실제로도 팀이 어려울 때마다 굉장히 좀 중요한 그 골들도 넣어주고 특히 그 보스벤손 감독 잘리고 첫 경기가 라이프치히전이었습니다.
그렇죠.
무려 그때 라이프치히가 정말 잘 나가고 있었는데 그 라이프치히를 마인츠가 잡았는데 그때 이재성이 결승골 넣었죠.
굉장히 세세하게 기억하시는 게 중계를 하신 게 아닌가.
네. 그렇죠. 중계했죠. <laughs> 네. 그때 그만큼 그때 사실 그때만 해도 라이프치히 잡았으니까 올라가겠지 했거든요. 근데 그 뒤로 또 그게 그 두 번째 감독의 유일한 승리였습니다.
음.
이렇게 쭉쭉 지다가 또 감독 잘리고 보 헨릭센 감독이 와서 리그를 올 시즌에 아홉 경기 연속 무패로.
막판 아홉 경기. 네.
네, 아홉 경기 연속 무패로 정말 기적적인, 이게 보니 그 당시 그 리그에서 가장 좋은 그런 성적일 거예요. 예, 그 아홉 경기만 봤을 때 그 정도의 압도적인 성과를 냈고 특히 그 결정적인 상황에 도르트문트를 잡았던 게 컸고 그 경기에서 또 이재성 선수가 멀티골 넣으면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던 거 아주 인상적인 시즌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근데 이재성도 좀 쉽진 않았던 시즌인 게 뭐 아시안컵도 당연히 있었지만 그 보스벤손 감독이 나가고 그 사이에 이제 보 헨릭센 감독이 오는 사이에 그 두 번째 감독이 팀을 맡고 이재성을 좀 익숙하지 않은 자리로 많이 돌렸어요. 삼선에 내려쓰기도 하고.
뭐 수비형 미드필더 쪽으로 가게 됐고, 그 두 번째 감독이 얀 지베르트인데 이 사람이 이제 내부 인사거든요.
예. 네, 지베르트 감독. 네.
예전에도 감독 대행을 한 적이 있었고 팀에서 뭐 코치나 뭐 이군이나 유소년 이런 쪽을 쭉 하던 사람인데 예전에도 대행을 해봤고, 그래서 이제 어차피 보스맨손 내보냈는데 잘 아는 사람이 수습해야겠지 이러면서 이제 이 사람을 이번엔 대행이 아니고 정식 감독을 그냥 시켰는데 생각 외로 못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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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러니까 지난 시즌, 그러니까 이십이, 이십삼 시즌에 시즌 초반에 굉장히 잘 나갔죠. 근데 중간에 좀, 어, 막판에 와가지고 좀 성적이 안 좋아서 계속 지고지고 하다가 막, 마지막 경기 도르트문트를 비기면서 도르트문트 우승 저지한 걸 빼면은 사실상 별 볼 일 없는 마무리를 했었는데, 네.
그게 그래서 구 위였어요. 떨어진 게 구 위였다. 전 시즌은.
그렇죠. 그랬었는데 그 지난 시즌에 잘했던 게 뭐냐면 그 겨울 이적 시장 때 데리고 온 한체 올센이라는 수비수하고 그 조규성 대신에 데리고 왔던 아조르크, 이 두 명이 정말 잘했습니다.
아조르크. 네.
그래가지고 성적이 많이 올라가다 막판에 조금 그랬는데 이번 시즌의 초반부터 한체 올센 부상으로 빠지고 아조르크가 개막전에서 그때 우니온 베를린전 그때 피케이를 두 개로 쳤나? 아무튼 이러면서 그때 그 베렌스한테 헤딩 해트트릭 당하고 사 대 일로인가 졌어요.
아,
근데 그 경기부터 시작을 해서 하여튼 팀이 안 올라오기 시작을 하더니
음. 아조르크는 이번 시즌 진짜 크게 망했죠.
아, 최악이죠. 게다가 그, 네, 아조르크 이재성과 함께 공격 이끌던 오니시보 선수도 올 시즌에 뭐 거의 존재감이 없는 그런 선수였는데, 이 팀은 그 유망주라고 하기엔 이제 나이가 좀 들었지만 부르카르트라는 에이스 공격수가 있습니다.
네, 굉장히 고생했습니다. 음.
근데 이 친구가 최근 이 년, 이 년 삼 년 동안 계속 부상이에요. 계속 부상이고 이번 시즌에도 후반기에 돌아왔는데 이 친구 돌아오고 한체 올센이 부상에서 돌아오고 하면서 아홉 경기 무패 이렇게 간 거거든요. 결국 이제 부상자들도 많았고 전술적인 어떤 방황도 있었고 이런 것들을 얽히면서 성적이 안 좋았었는데 그 시즌을 통틀어서 네, 그 유일하게 꾸준하게 팀을 이제 건사를 했던 것이 이재성이다. 전혀 과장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뭐 걔 제일 꾸준히 잘해준 선수였고, 뭐 필요할 때 희생하라면 희생하고, 뭐 잘 나갈 수 있는 전술을 짜주면 또 거기서 자기 역할 다 하고, 뭐 그런 선수였죠.
네. 네. 삼월 십육일에 보훔전, 그러니까 바이에른 뮌헨은 원정 가서 팔 대 일인가로 졌어요. 그 뒤로 한 경기도 안 진 건데 그 뒤로 보면은 중요한 경기 때마다 뭐 묀헨글라드바흐전 때 어시스트 기록을 했고 보훔전 어시스트, 다름슈타트전 이 골 일 도움. 그러니까 이게 공격 포인트 기록할 때마다 팀이 또 성과를 냈기 때문에 어, 이재성 선수의 그 활약이 정말 현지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았었고, 어, 특히 가장 최근 경기를 보면 그 도르트문트 경기, 사실 도르트문트가 뭐 리그 순위 큰 신경 안 써도 되는 상황이었고
이때 뭐 로테이션 시스템을 크게 돌리긴 했어요. 네,
챔피언스리그 결승전이 더 중요했던 시기에 만났기 때문에 그런 것일 수도 있지만 어쨌든 다른 누구도 아닌 이재성이 두 골만 넣었나 이 경기에서는?
두 골 넣었죠. 네, 네,
네, 빌트 평점 일 점. 네, 일 점이면 거의 뭐 에이 플러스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그쵸.
어, 그리고 최종전에서 볼프스부르크가 지금 잡으면서 십삼 위로 강등권 벗어났습니다. 올 시즌 그 팀 내 거의 모든 기록에서 어, 상당히 상위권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출전 시간이 좀 떨어진 것은 이제 아시안컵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거고. 어, 그리고 이번 시즌에 그 겨울 이적 시장에 그 레버쿠젠에서 완전 주전 밀렸던 아미리를 데리고 온 게 굉장히 또 이재성한테는 아주 크지 않았나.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아미리를 데려오고 헨릭센 감독이 새로운 판을 잘 짜줬는데 아까 말씀하신 부르카르트, 한체올센, 여기 아미리 등이 이제 주전 라인업에 들어오면서 팀이 이제 삼 사 이 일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새로 판을 짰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삼 사 이 일이라는 포메이션은 원래도 하던 거지만 이제 아미리도 이재성이랑 캐릭터 좀 비슷해요.
네.
중미, 공미, 윙 다 볼 수 있는 그런 류의 선수거든요. 근데 아미리를 이재성보다 뒤쪽에 예, 중앙 미드필더, 수비형 미드필더 쪽으로 이제 두고 이재성이 올라갈 수 있게 해줬죠.
네. 네.
이재성이 올라가서 맡은 역할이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이재성과 함께 그 부르카르트 역시 뭐 장신 정통 스트라이커라기보다는 좀 이선까지도 볼 수 있는 그런 성향의 선수고요.
네.
그리고 이번 시즌에 크게 대두된 그루다 선수.
네.
뭐 드리블 재간이 있고 상대 수비를 흔들 수는 있는데 마무리가 좀 약한 그루다 선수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자체에서 육성한 두 명의 좀 젊은 선수들 사이에서 이재성이 중심을 잡아주고 연결고리를 해주고 좀 지능을 담당해주는, 그래서 그루다가 흔들고 이재성이 지능적으로 풀어주고 부르카르트가 마무리하는 요 세 명의 조합이 정방에서 굉장히 위력을 많이 발휘하면서 이게 막판 아홉 경기 무패 행진의 중요한 어떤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네. 네, 어, 기록이 대단하네요. 아홉 경기 무패 달리는 동안 부르카르트가 육 골 이 도움, 이재성이 사 골 이 도움, 그루다가 삼 골 일 도움.
네, 이 아홉 경기만입니다.
네.
네.
네, 이렇게 또 아미리도 굉장히 또 쏠쏠하게 공격 가담을 또 해주면서, 어, 팀의 어떤 잔류를 이끄는, 이게 정말 극적인 잔류였기 때문에 경기 끝나고 뭐 현지 분위기라든가, 어, 이재성 선수의 어떤 글이라든가 이런 데서도 그 어떤 쾌감이 느껴지는 그런 시즌이 아니었나 싶은 생각이 좀 드는데, 네.
동료 선수들은 딱 경기 끝나자마자 많이 울더라고요.
음.
네, 뭐 압박이 좀 심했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게 한 시즌에 감독이 두 번이나 바뀐다는 거는 진짜 엄청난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어떤 그 어려움을 딛고 어쨌든 그 잔류에 성공했다는 거죠. 이번 시즌에 강등된 팀이 보훔, 쾰른, 다름슈타트입니다. 우니온 베를린이 이제 골득실차로 간신히 잔류에 성공을 했고, 마인츠 입장에서는 또 잘 추스려가지고 다음 시즌 가야 되는데, 솔직히 이 팀이 뭐 투자를 할 수 있는 수준의 지금 그 재정 상황이 아니라서 전력이 얼마나 보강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네. 뭐 저희 그 뽈리TV 영상도 보시면 제가 가서 찍어온 거 있는데 그 시골, 시골 밀밭 한가운데 경기장 덜렁 있고요.
네. 네, 맞아요.
좀 소도시거든요. 비교적 연고지가.
네.
물론 연고지에 좀 제약회사였나? 큰 어떤 지역 기반 기업이 있어서 뭐 스폰을 받긴 하는데 기본적으로 그 재정 규모가 좀 작은 편에 속하는 팀입니다.
네.
네.
자, 그 제가 갖고 있는 기록지는 육 골 사 도움, 네, 기록을 하면서 어쨌든 두 자릿수 공격 포인트를 올 시즌에 기록을 좀 했고, 어, 좀 팀의 어떤 에이스로서의 입지를 다지는 그런 시즌이 됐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었던 것 같고요.
음. 네.
또 본인이 오랫동안 팀을 몸을 담았었던 홀슈타인 킬 이번에 또 승격을 했습니다.
네, 맞아요.
네, 자칫하면은 좀 이렇게 엇갈릴 수 있었는데 다음 시즌에 또 친정팀과 함께 또, 아, 그 경기도 좀 그 그림이 좀 기대가 됩니다. 그 홀슈타인 킬 원정을 갔을 때 거기 팬들이 또 이재성을 어떻게 맞이해 줄지.
음. 아, 굉장히 반갑게 맞아주겠죠. 이재성 선수 홀슈타인킬 있을 때 뭐 스트라이커도 보고 역시나 뭐 감독 시키는 대로 다 하면서 그 좀 뛰어난 클래스 많이 입증했거든요.
예. 그렇죠. 네. 이부 리그 시절에 스물세 골을 넣었습니다. 예, 홀슈타인 킬 뛰면서 뭐 승격 플레이오프까지는 왔지만 결국 승격은 못했었는데 그 당시에는 아무튼 이재성 선수가 꾸준히 정말 부상 없이 한 시즌 잘 소화를 하면서 팀에 또 레전드로 가고 있는, 어, 새로운 시즌을 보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제 나이도, 나이도 있고, 네.
네.
기량만 놓고 봤을 때는 우리가 얼마나 잘한 선수인지 알지만 화려한 선수가 아니잖아요.
아, 그렇죠.
그래서 사실 뭐 여기서 한 번 더 치고 어디로 이적하는 걸 바라긴 쉽지 않았거든요. 에프에이가 아니면 쉽지 않은데 어, 마인츠와 재계약을 해버리면서 사실 팬들이 원하는 유일한 희망, 이재성이 빅클럽이나 뭐 프리미어리그 같은 좀 더 친숙한 곳으로 와서 뛰는 걸 보고 싶은 마지막 희망은 사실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더욱더 마인츠가 강등되지 않고 꾸준히 이제 분데스리가에서 활약을 하고 나아가서 뭐 이번 시즌 초반에 그런 희망도 좀 품었었죠.
네.
어, 유럽 대항전까지 나가고 이런 거를 이재성이 자기 손으로 마인츠를 그리고 이끌 수밖에 없거든요.
음. 네.
이번 시즌은 팀이 좀 위기를 겪었지만 스스로 살려냈고요. 다음 시즌에 뭐 팀이 좀 재정비를 잘 한다면 이재성과 함께 더 높은 곳도 볼 수 있지 않을까. 그 중심에 이재성이 있을 수 있다는 걸 뭐 잘 증명한 그런 시즌 같습니다.
네, 우리 대표팀에서는 굉장히 본인이 양념의 역할을 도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뭐 다른 동료들의 어떤 빈 공간을 메워주거나 연계를 위주로 많이 하지만 올 시즌 마인츠에서는 좀 더 공격적인 역할을 맡아서 더 빛이 났던 시즌을 보냈고요. 다음 시즌도 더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